안녕하세요. 네이버 지식인 공무원 일 위 삶의 신입니다. 공무원 시험 공린이들을 위한 라디오 찾아보자. 공무원 시험 공고. 원래 에코가 좀 들어가면 좋죠. 찾아보자. 자, 자, 공무원 시험 공고. 네, 제가 좀 옛날 사람이라. 자, 이 앞, 바로 앞에 라디오에서 말씀드렸죠. 국가직, 지방직이 어떤 거다. 다시 한번 국가직 뭐다? 정부 부처청. 지방직은 뭐다? 네, 시청, 도청, 구청, 동사무소, 면사무소, 군청. 여기서 근무하시는 분들이다. 소속이 다르다. 소속이. 소속이 다르기 때문에 그냥 단순히 내가 우리 지역에 산다 그래서 지방직이 아니라, 네, 있다고 해서 지방직이 아니다. 우체국 같은 경우, 네, 우정사업본부 소속이죠. 네, 그렇기 때문에 국가직이다. 네, 요거 정도 말씀드렸고, 자, 이런 것들이 이제 헷갈린다 하면, 자, 모든 의문의 시작은 바로 이 시험 공고 때문에 생기는 거예요. 왜? 시험 공고를 안 보기 때문에. 우리 공린이들, 네, 무턱대고 시작하기 때문에 아무것도 안 됩니다. 어, 우리, 어, 주린이라고 있죠? 주식하는 어린이들. 그 다음에, 네, 주린이. 그 다음에 또 뭐 있어요? 요린이. 요, 요리하는. 뭐가 문제예요? 무턱대고 중급 이상의 것을 시작을 한다. 그러니까 망한다. 예. 그잖아요. 우리가 뭐 할 때 잘 만들어진 것만, 요리 같은 경우 그렇죠. 잘 만들어진 그것만 보고 그대로 따라하니까 그 중간중간 노하우가 있는데 그걸 그냥 날려버리는 거죠. 뭐뭐뭐 준비하는데 준비도 안 하고 그냥 막 하죠. 자, 그런 겁니다. 그래서 우리 공무원 시험 준비를 한다 그러면 가장 기초적인 거, 가장 기본 베이스가 뭐냐. 그런데 더 웃긴 게 이 가장 기본적인 베이스가 전부예요. 사실은 알고 보면. 제가 알고 있는 모든 지식은 다 요거 하나에서 나온 겁니다. 뭐 시험 공고. 다만 저는 시험 공고를 많이 보죠. 여러 번 보고 자주 보고 매일 확인하고 다양한 직렬들의 시험 공고를 보고 있기 때문에 어, 남들보다 좀 더 아는 것 뿐이에요. 그래서 제 방송의 대부분은 이 방송 말고 이건 라디오잖아요. 네, 다른 방송은 전부 다 화면이 다 시험 공고, 네, 시험 공고나 어, 어떤, 어, 어떤 자료들, 그 자료는 다 어디서 나온 거예요? 이 시험 기관에서 나오는 자료들을 보여드리면서 하고 있어요. 네, 근거는 다 그거예요. 어떤 분들은 이거 믿을 수 있냐? 지자체에서 나온 공고를 못 믿는다 그러면 믿을 게 아무것도 없어요. 본인도 누군지를 의심해 봐야 될 정도인 거죠. 주민등록 맞아요? 본인 거? <laughs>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을 건 믿고 안 믿을 거는 배척하면 되는데 꼭 안 믿어요. 무조건. 내가 시험 공고까지 보여줘요, 제가. 예? 그런데도 안 믿겠다. 할 수 없다. 네, 본인 손해다. 뭐 알게 뭐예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어, 오늘도 제가 지식인에 보니까 엉터리 답변들이 너무 많아요. 이게 지식인이 좀 이렇게 단점이 있는 게 그런 거예요. 채택만 받으면 뭐가 이렇게 돼요. 근데 돈은 벌진 못하는데 이게 약간 게임 같은 게 좀 있어가지고 어, 치고 올라오는 걸 잘 못 봅니다. <laughs> 그리고 어, 다른 쪽 가서 뭐 이렇게 머니 모아오는 것처럼 다른 데 가서 막 모아요. 자기 전문 분야도 아닌데 그냥 대충 답하고 답하면 알려주겠지. 아, 저 채택해 주겠지 이런 식으로 돼요. 제가 전체 지식인에서 지금 백삼 일을 달리고 있습니다.
불과 일 년 전만 해도 어, 백팔십 등, 백칠십 등이었어요. 그 일 년 사이에 등수가 올라가지 않아요. 그렇게 많이. 백 등 안에 진입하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지금 상황이 그래요. 네, 굉장히 치열해요, 그쪽. 근데 그 분들이 자기 분야만 맡아서 하시는 분들이 성공하지 남의 분야에 와서 막 뭐라 뭐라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다 없습니다. 저도 그래서 제 분야 외에는 답변하고 있지 않고 있어요. 네, 공무원이라는 파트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등수가 오히려 유지가 되는 게 있어요. 근데 어떤 분들은 잘 모르겠어요. 왜 그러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냥 모르면 답을 안 하면 좋은데 답은 꼭 해주고 싶은가 봐요. 근데 엉터리 답을 해서 헷갈리게 만든단 말이죠. 자, 그런 것들이 뭐 때문에 생기느냐? 이 시험 공고를 안 보고 그냥 어디서 주워 들은 것들만 잔뜩 있는 분들이 어, 서툴게 다른 사람을 위해서 답을 하다 보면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그분들도 좀, 예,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 거는 시험 공고를 봐라. 그러면 다 나오는데 뭐 이렇게 헤매고 있냐. 답답해 죽겠습니다. <laughs> 답답해 죽겠어요. 그 다음에 최신 정보를 획득하지 않아, 않으신 분들이 또 좀 있어요. 옛날, 네, 경찰 미필자가 가능한 거는 이미 이천이십 년 네, 초에 제가 벌써 다 방송하고, 어, 실제 이 차부터, 이 차부터 적용이 돼서 지금 돌아가고 있는데도 아직도 군대 갔다 오셔야 돼요 이러고 있습니다. 네, 괴로워요. 굉장히 그런 분들 보면. 자, 그런 것들은 다 어디, 어디서 나온다? 그냥 자기가 알고 있는 대충의 지식. 네, 우리가 요리할 때 나오는 그 대충의 지식이 결국 내가 요리를 잘하냐 못하느냐를 결정짓듯이 바로 공무원 시험 공부도 마찬가지입니다. 공부 뭘 알아야 돼요? 시험을 알아야, 시험을 알아야 그 다음에 공부를 할 수 있다. 내가 이런 분도 있어요. A라는 지역에서 이 직렬을 뽑질 않아요. 무려 오, 육 년 동안 안 뽑았어요. 그러면 보통은 이 직렬은 없다고 보면 되거든요. 그 지역에서 안 뽑는다. 조리직 같은 경우 그런 경우 있고요. 뭐 운전직도 그런 경우 있고요. 자, 물론 이제 다른 것도 있어요. 기술 직렬 중에 일부는 뭐 안 뽑고 그래요. 그러면 아, 그렇게 생각하면 판단이 쓰면 아, 이게 다른 지역에서 뽑겠지라고 해서 다른 지역 쪽으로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블로그 같은 데 가면 쫙 다 설명돼 있거든요. 그냥 쭉. 시설관리직, 특히 많이 얘기하는 게 시설관리직이에요. 안 뽑아요. 대부분 다 서울시를 빼고는. 그런데도 나는 서울, 서울시가 아닌데도 어, 뭐 부산, 어, 뭐 부산 시설관리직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공부는 하고 있어요. 공부하면 뭐예요? 안 뽑는데. 이런 것들이란 말이죠. 운이 좋아서 뽑, 뽑는 해가 되면 좋은데 거의 안 뽑, 계속 안 뽑으면 계속 안 뽑습니다. 이게, 이게 뭐 철칙 같은 철칙이에요. 예. 그러니까 한 번 안 뽑기 시작하면 계속 안 뽑는 거예요. 조리직 같은 경우는 아주 심각해요. 몇 군데 뽑지도 않는데 공부들은 다들 많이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거, 왜냐하면 지방직은 거주지 제한이라는 게 있어요. 거주지 제한. 앞에 요 앞편에서 얘기는 안 했지만 우리 지역에 있는 사람들만 뽑겠다 이거예요. 거, 지방직은. 국가직은 국가 전체를 다 하는 거기 때문에 거주 제한이 거의 없어요. 있는 것도 있긴 하지만 요 이제 구체적인 것들, 이런 것들은 제가 어, 링크 해드렸던 어, 요린이들을 위한 지식 특강에 보시면 다 나옵니다. 거주 제한까지도. 자, 광고 끝.
자, 그래서 다시 이제 공무원 시험 공고를 봐야 되는 이유. 자, 공무원 시험 공고 뭐가 나올 거예요? 일 번 인원수가 나와요. 몇 명 뽑는지. 자, 직렬을 어떤 거 뽑는지. 인원수가 가장 중요한 사항이 인원수죠. 인원수. 몇 명 뽑는지. 왜냐하면 대부분 공부하시는 분들은 내 직렬이 뽑을 거라고 생각하고 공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쵸? 몇 명을 뽑는지가 중요하죠. 자, 시험 공고에는 직렬과 그 다음에 몇 명 뽑는지 나온다. 그 다음에 시험 과목 나와요. 가끔가다 물어보신 분 있죠. 시험 과목이 뭐예요? 시험 공고에 나온다. 자, 그 다음에 자격 조건이 나옵니다. 자격 조건, 거주지 제한 같은 경우 다 나옵니다. 그게 뭐 하늘에서 떨어지는 게 아니라 이 시험 공고 하나에 나왔어요. 어떤 분은 시험 공고가 인원수 나오는 그 한 장인지 아는 분도 있어요. 왜? 블로그에 가면 그것만 딱 잘라서 올려놓거든요. 근데 실질적으로는 이십에서 삼십 페이지가 넘어요. 왜? 온갖 것들 다 설명해놨어요. 제가 지금 이렇게 잔소리 많이 하는 것처럼 엄청난 잔소리를 많이 써놨습니다. 근데 그게 다 중요한 내용이에요. 시험을 운행하면서 기준이에요. 기준. 법, 일종의 법인 거예요. 그게. 하나하나 다 지정을 해놨단 말이에요. 어떻게 어떻게 한다는 걸. 근데 그걸 안 보고 그냥 인원수만 보고 와서는 계속 묻고 또 묻고. 자, 묻는 거는 상관이 없어요. 묻으면 전 좋죠. 자꾸 답변해 드리면 되는데 이해를 못 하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자꾸 의심하는 거예요. 너는 어떻게 알고 이런 걸 자꾸 답변하지? 그 시험 공고에 있습니다. 시험 공고 링크도 해주고 제가 다 해요. 안 봐요. 끝까지 안 봐요. 그래서 심지어 어떤 분도 있냐면 거주 제한 요건이 있는데도 어? 나 면접까지 다 통과됐는데 끝. 어, 나 합격했나봐. 합격했어요. 어? 거주 제한 안 된다면서요. 예. 최종 합격만 하면 뭐예요? 실제 공무원이 못 돼요. 거기서 커트를 하는 거죠. 예. 과정이 그렇게 돼 있기 때문에 그래요. 서류를 맨 마지막에 받기 때문에 최종 합격하고도 임용, 임용이 안 되는 거예요. 임용 후보자 등록이 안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떨어지는 겁니다. 최종 합격했는데 너 왜 공무원이 아니야? 알고 봤더니 거주 제한이 내가 탈락이었는데 계속 시험 봤어. 이 나쁜 새끼들 왜 안 가르쳐줬어? 누가 가르쳐줘요? 본인이 알아서 해야 된다고요. 그거를 규정해 놓은 게 어디 있다? 시험 공고에 있다. 시험 공고는 한 줄 한 줄 밑줄 그어가면서 봐야 됩니다. 자, 두 가지가 있었죠. 국가직과 지방직. 자, 국가직은 사이트가 하나밖에 없어요. 고시 점 케이알. 사이버 국가고시센터. 여기에 시험 공고가 나와요. 여기에. 언제? 매년 십이월 삼십일일이 그 다음 연도께 나옵니다. 그래서 올해도 아마 십이월 삼십일일 날 나올 거예요. 만약 안 나오면 일 일이나 이 일 날 나와요. 만약 안 나오면. 근데 보통 나와요. 그리고 지방직은 지방직은 이제 생각해 보시면 다 지역별로 이게 다르잖아요. 지방자치단체가 다 다르잖아요. 경기도도 있고 경상남도도 있고 이걸 한 곳에 모아서 딱 올린, 올리면 얼마나 좋아가 제 생각이에요. 정말 제 생각은 그겁니다. 사이버 국가고시 같은 포털 사이트, 사이버 국가고시, 그러니까 사이버 지방공, 뭐 지방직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하나 만들어주면 좋은데 그렇게 안 되고 있어요. 왜? 각자 다른 시스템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예, 그게 지방자치잖아요. 그래서 지방자치. 통합할 건 좀 통합해주면 되는데 그게 안 돼요. 그래서 각 지방 홈페이지에 나옵니다. 시험 공고가. 경기도는 경기도청 홈페이지에 나오고, 어, 서울시면 서울특별시 홈페이지에 나오고, 인천이면 인천광역시 홈페이지에 나오고, 이런 식이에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시험 공고를 찾으려고 뭘 찾아요? 자꾸 접수 사이트. 물론 접수 사이트가는 접수 사이트는 통일돼 있어요. 또 요건 또 잘 해놨어요. 접수 사이트를 잘 만들었어요. 이게 아마 어, 포털 사이트처럼 만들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거기에 정보를 올리는 거에 한계가 있는 거예요, 이분들이. 그러니까 보통 시험 공고는 올리긴 올려요. 올리긴 올리는데 찾기가 쉽지는 않아요. 자, 이런 것들. 물론 이제 지방자치단체 것도 찾기는 힘들어요. 네, 찾기는 힘들어도 거기는 어쨌든 신경을 쓰는 게시판이고, 아, 로컬고시 쪽, 로컬고시라고 하거든요. 로컬고시. 네, 사이버 국가고시, 로컬고시 이렇게 하는데 <laughs> 로컬고시 쪽은 좀 복잡하다. 그래서 거기 잘 안 봅니다. 근데 어떤 분들은 이제 그쪽으로 들어가서 보시는 분도 있는데, 자, 가장 어, 정확한 방법은 어쨌든 뭐다? 지방자치단체 홈페이지 들어가서, 경기도 경기도청 홈페이지 들어가서 시험 정보, 시험 일정, 채용시험 뭐 이런 식의 단어를 쳐서 그 게시판을 찾아야 돼요. 거기에 언제 나온다? 네, 이월 달에 나옵니다. 이월 달에. 지방자치단체 시험, 지방직은 이월 달에 시험 공고가 나와요. 이게 괴리가, 지방직하고 괴리가 있기 때문에 계속 질문 올라와요. 일월 달 지나면 국가직 이제 인원수가 쫙 발표가 되고 나니까 지방직 언제 나와요? 지방직 언제 나와요? 지방직 언제 나와요? 거기다 또, 어, 놀라운 건 뭐냐면 <laughs> 놀랍진 않지만 시험 공고 일자가 다 달라요. 네, 어느 도를 시작으로 해가지고 순서는 없어요. 막, 어, 먼저 내려고 하는 데도 있고 제일 늦게 내는 데도 있고 그래요. 한 달 텀이 거의 벌어져요. 그러니까 이때 되면 공시생들이 뭐라고 있냐면 계속해서 그걸 보고 있습니다. 나오나 안 나오나. 질문도 엄청나게 올라와요. 나왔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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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도 역시 매일같이 보고 있어요. 저는 나오자마자 제 블로그에다 올려놔 버리죠. 통째로 다 올려놔 버려요. 모든 파일을 다 긁어다가 올려놔 버려요. 그러면 이제 좀 조용해지죠. <laughs> 네. 나온 데는 또 나왔다고, 몇 명 나왔다고 또, 어, 이제 토론이, 뭐 격한 토론이 일어납니다, 사실은. <laughs> 그래서, 예, 공무원 시험 일월, 이월은 거의 공부를 못해요. 이놈의 시험 공부 보느, 시험 공고를 보느라고. 미리 봐야 된다. 그래서 시험 공고는. 어, 내년 시험 보실 분들은 올해 거를 반드시 보고, 예, 일단은 보고, 아, 이렇게 이렇게 진행이 되는 거구나. 특히 공린이들, 아, 설명서라고 했죠. 설명서. 설명서가 좀 어려울 수 있어요. 그쵸? 설명서니까 우리가 무슨 기계 사면 기계 설명서가 한 번에 딱딱딱 알 수 없잖아요. 가끔 새길로도 빠지고, 어, 이거 아니었나? 이거 눌러보면. 그리고 자기 이제, 아, 자기만의 고지식한 이 정보들이 갑자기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뭐 A 버튼을 누르라고 했는데, 어, 이거 원래 B 버튼 누르고 내가 알고 있었어. 엉뚱한 걸 눌러서 망하는 경우 있죠. 네, 시험 공고 읽을 때도 자기 나름대로의 그 생각이 들어가는 경우 있어요. 용어 같은 거.
어, 실제 아까 지방직 같은 게 그런 거죠. 지방직 같은 게 어, 지방에 사니까 지방직이구나 이렇게 생각되는 용어가 내 머릿속에 박혀있다 그러면 무슨 문서를 읽어도 계속 이상하다, 왜, 왜 이렇게 얘기를 하지? 라고 자꾸 의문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제가 시험공고 해설 방송을 이미 이월 달에 찍어놓은 게 있습니다. 네, 찾아보시면 돼요. 무슨 무슨 시험공고 이렇게 경기도 시험공고 이렇게 치면 아마 제게 나올 거예요. 유튜브에서 이제 뭐 제게 안 나온다 그러면 이제 <laughs> 간첩입니다. 이제 워낙 많이 찍어놨기 때문에 그렇게 보시면 되고, 제 블로그에 오시면 여기 밑에 블로그 주소 나가죠. 네, 블로그에 보면 다 모아놓은 네, 게시물이 있어요. 통째로 다 모아놨습니다. 교육청 지방직을. 그걸 보시면 시험공고는 한 번에 볼 수 있다. 자, 다시 돌아와서 시험공고. 시험공고가 중요한 이유가 이게 법이라 그랬잖아요. 여기에 모든 제한사항이 다 나옵니다. 뭐뭐한 사람은 안 된다. 뭐뭐한 사람은 된다. 뭐뭐 하면 된다. 어, 나이 궁금하다. 나이도 거기 나옵니다. 예, 고등학생들 많이 물어보죠. 나이 몇 살부터 가능해요? 고삼 때부터 가능합니다. 고삼 때 만 십팔 세 이상. 네. 그러면 이제 잘 모르시는 분들은 답변할 때 이렇게 답변해요. 만 십팔 세 생일 지나고. 네, 보통 만 십팔 세라는 게 생일이 지나야 만 십팔 세가 된다고 생각하죠. 네, 근데 공무원 시험은 임용되는 시기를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예, 만 십팔 세 이상이 그냥 그 해. 네, 그래서 올해는 이천이십 년도에는 이천이 년생들이 가능하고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이공공삼 년생이 가능한 거예요. 그런 기본적인 건 모르죠, 다들. 그냥 십팔 세, 십팔 세 하니까 그렇게 알아요. 그래서 제가 아까도 주의하라는 게, 어, 질문하고 답변 받을 때 조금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예, 이 사람이 너무 단정적으로 한다. 저는 이제 그래서 웬만하면 근거 자료를 주고, 그리고 제가 여기 이제 지식인의 나름 넘버원이에요. <laughs> 예, 넘버원이기 때문에 넘버원을 의심하는 분도 있긴 해요. 근데 저도 가끔은 틀릴 수도 있으니까 복잡한 것들은 틀릴 수도 있어요. 그런데 아니라면 좀 믿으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어쩌다 한 번씩 오시는 분들, 주요 활동 분야가 무슨 저쪽인데 오신 분들은 약간은 신빙성이 없을 수도 있죠. 뭐 그런 부분들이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자, 그래서 시험 공고를 반드시 봐야 된다. 안 보면 어떻게 된다? 영원히 미로 속에서 빠져나오질 못한다. 그래서 시험, 내가 공무원 시험 준비를 해야지 하면 책을 먼저 사는 게 아니고요. 시험 공고를 보고, 아, 이렇게 진행이 되는 시험이구나. 거기 보면 백 분에 백 문제, 백 문제, 이십 문항당 뭐 이십 분씩을 뭐 할애한다 이런 것도 있거든요. 그게 역으로 하면 백 문제를 백 분에 풀어야 된다. 어, 나는 빨리빨리 풀 수가 없는데? 그러면 사실은 안 맞을 수도 있어요, 시험이. 네, 안 맞을 수도 있다는 거. 꼭 다 맞는 시험이 아니에요. 공부를 잘한다고 보는 시험도 아니에요. 나에게 맞는 사람이 있고 안 맞는 사람이 있어요. 맞는 사람은 고졸이라도 합격합니다. 예, 열심히 하면 합격할 수 있어요. 제가 항상 이 방송하면서 하는 얘기가 뭐냐면, 공부를 열심히 해야지 합격하지, 그놈의 학력, 뭐 서울대를 나왔네, 뭐 인서울인데 직어국인데 굉장히 깔봅니다. 구급 공무원을 이분들은 뭐 삼 개월이면 되겠죠 이러면서 택도 없습니다. 그분들 조용히 떨어지고 아무 말도 안 하고 자기 갈 길 가요.
예. 시작할 때는 엄청 시끄러워요. 뭐 삼 개월이면 충분하죠. 제가 뭐 수능 일 등급이고 어쩌고 저쩌고 뭐 말이 많아요. 네, 나중에 보면 합격 못합니다. 왜 그래요? 깔봐서 그래요. 오히려 그냥 순수하게 공부만 하시는 분들이 성공해요. 순수하다는 거는 어, 인강이나 이런 거 들으면 선생님들이 알려줘요. 어떻게 공부해야 된다. 어떻게 공부해야 된다. 그 기본적인 공부 방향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정말 점심시간도 아까워서 김밥 사다가 아침에 그거 먹으면서도 뭐 단어 외우고 이렇게 하는 분들이 합격하는 거지, 여유 있게 커피 두 시간, 네, 여유 있게 뭐, 네, 밤에 친구들 만나 술 먹고 이런 분들 절대 합격할 수 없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추후로도 나올 거고 이미, 네, 이미 제 채널에 보시면 수도 없이 있습니다. 공, 뭐 공무원 시험 쓴소리 라디오라는 것도 있고요. 네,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컨, 컨텐츠가 다양하니까 한번 뭐 시간 나실 때 한 이, 삼 일 정도 투입, 투자하시면 웬만한 건 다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꼭 제 거만 보라는 얘기도 아니고요. 정보를 좀 잘 모은 다음에 시작을 하는 게 좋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시험 공고 꼭 봐야 된다. 무슨 시험 계획 공고, 제가 시험 공고라고 하니까 더 어떤 분들은 시험 계획 아니에요? 네, 시험 계획 공고. 네, 시험 계획 공고를 꼭 찾고 꼭 봐라. 네, 찾기만 하면 뭐하냐. 봐야 된다. 찾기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제 블로그에 넣어놨으니까 블로그를 확인하라. 그 다음에 이 영상에 항상 밑에는 안내 페이지가 있어요. 그 안내 페이지에 링크를 해놓거든요. 그 링크를 그냥 눌러서 들어가시면 굉장히 편하다. 아시겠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